안녕하십니까. 땅사고티비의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카페 공인중개사 임동성입니다. 예, 오늘은 그 박병규 기자님께서 작성하신 내용이고요. 와리스 뉴스인가요? 이게 좀 인터넷 뉴스인 것 같은데, 제목은 전남 나주 혁신산단 대중견 기업 유치 경전철 신설로 활성화 <coughs> 이렇게 잡혀졌습니다. 시월 이십일일자 신문이고요. 어, 이, 이 기사를 왜 읽어드리냐면, 그 경전철이란 말이 나와서 지금, 어, 좀 그 혁신도시를, 빛가람 혁신도시를 놔두고, 어, 좀 말이 많았습니다. 이게 어떤 말이 있냐면, 그 지하철, 지하철이 있죠. 지금 현재 에, 안건이 뭐 일 안, 이 안, 삼 안 해가지고, 어, 지금 효천역에서 대청 끌고 빛가람 혁신도시 하고, 어, 나주역 이렇게 해서 종점, 음, 내는 그 안이 있는데, 여기서 영산포 찍고 혁신산단까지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아니면은 상무지구에서 바로 내려서, 어, 남광주, 서광주역인가요? 서광주역 찍고 대촌산단 찍고 빛가람 혁신도시 찍고, 어, 나주역 찍고 영산포 찍고 혁신산단 이렇게. 아니면, 어, 평동상단에서 동신대로 찍고, 근데 이 동신대로 찍어버린 상태에서 이렇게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 안이 나주역 찍고, 어, 혁신도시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종점을 맺는 것인데, 아마 상무지구에서나 효촌에서 내려주는 게 아무래도 낫겠죠. 아, 우리 혁신도시 입장에서는 상무지구에서 내려버리는 게 가장 뭐 좋지 않을 안이 않는가 이렇게 있고요. 그 경전철 안이 있고, 그 다음에 그 호남선, 음, 지하, 어, 호남선 기차가 있죠. 기차. 기차가 현재 지금, 어, 광주 송정역에서, 어, 빛가람 혁신도시 북측이나 아니면 여기 빛가람 주민센터 앞을 지나서, 어, 그 다음에 화순으로 요렇게, 에, 남평 화순으로 해가지고 보성으로 넘어가는, 그래서 부산까지 가는, 이렇게 해서 K, 거의 케이티엑스급에 가까운 뭐 그런 기차 노선을 뚫는다는 그런 뉴스도 이제 나왔었는데, 이건 지금 이제 기업, 그 혁신산단이 국가산단으로까지 활성화시키려고 하고 이렇게 확장시키려고 하면 기업체를 살리기 위해서 경전철 해서, 어, 핵심 내용이 그건 것 같아요. 광주에 있는 그 노동력을 혁신산단까지 빠르게, 예, 출퇴근 이동시킬 수 있어야 이게 활성화되지 않겠는가, 어, 이런 제안인 것 같아요. 한번 기사 내용을 봐보겠습니다. 성금주 국회의원이고 김종갑 한전사장, 유강환 나주부시장이 참석했고요. 혁신산단 입주업체 혁신 한전 발주 물량 증가, 대중견 기업 유치, 광주 혁신도시 혁신산단 경전철 신설 요구를 했고요. 신설 경전철 이게 좀 받아줘야 되는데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네요. 받아주긴 받아주는데 이게 이십 년 뒤에 받아주면 좀 그렇고. 아, 여기 좀 빨리 좀 됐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죠. 자, 전남 나주 혁신산단은 입주기업이 활성화되고, 어, 지역경제를 견인하기 위해서는 한전의 구매 물량 배정과 광주와 혁신도시 혁신산단을 잇는 경전철이 신설돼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는데요. 이 같은 주장은 이십일일 전남 나주 왕곡 일원에 조성되는 혁신산단 입주기업 협의회가 송금주 국회의원에게 요청한 한전과 입주기업 간담회가 진행된 빛가람 호텔에서 제기됐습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하방 곡선을 타고 있는 가운데 정부가 공공기관 이전 정책에 따라 한전이 나주로 본사를 이전하고 한전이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킨다면서 연관기업을 혁신산단으로 이전을 위해 이전한 중소기업을 애로사항에 청취하는 과정에서 구체화되는데요. 혁신산단 입주업체들은 혁신산단에 유치된 중소기업이 한전에 납품되는 물량만으로 독자 생존하기 어렵다. 그러니 에너지 관련 대기업이 중견기업을 나타내서 유치된다는 혁신산단 입주기업들이 주장하는데, 이 기업만 한 게 아니라 어, 십육 개 공원 타기관, 뭐 농어촌공사나 이런 것도 좀 해달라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경제가 있는데 숭늉공원 말할 것도 없고 사람이 없어서 직원들 채용할 수도 없고 이대로는 혁신산단 미래가 없다며 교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광주역과, 아, 광주와 혁신산단에 있는 경전철 신설을 요구했습니다. 또한 특별지원 지역업체 선정이 내년 삼월 십이일로 만료되는데 내년에도 지정이 가능한지 알고 싶고 빠른 시일 내에 재지정이 되어야 하고 한전 이외에도 우선구매제도가 실시돼야 된다. 어, 뭐 당연한 내용인 것 같아요. 한전만 하는 것보다 뭐 농어촌공사나 뭐 다른 곳도 이렇게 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공공기관에도 우선 구매가 실시될 수 있어야 한다고 말했는데, 특히 혁신산단에 입주한 기업 중에서도 직접 생산을 하지 않는 기업이 이, 품목만을 늘려서 한전에 납품하는 업체가 있다며 그렇지 않아도 힘겨운 경제 상태의 최저 입찰제 과다 경쟁으로 출혈이 심하다며 이에 대한 대책도 세워줄 것을 요청했어요. 그죠? 무늬만 여기다가 있는 업체들은 다 솎아내야죠. 진짜로, 어, 혁신도시나 혁신산단에 들어와서, 어, 페이퍼 컴퍼니가 아닌 실질적으로 노동자를 채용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업체들한테만 물량을 줘야지, 직원 한 명, 두 명 해놓고 실질적으로는, 어, 경기도나 뭐 충청도에서 하는 그런 업체한테 물량을 주느니 더 열받게 하는 거죠. 그런 것은, 음, 제외시키고 실질적으로, 어, 광주전남에서, 어, 이렇게 광주권이나 하남공단이나 대촌산단이나 평동공단이나 나주혁신산단이나 이런 데서 실질적으로 공장을 가동해서 물건을 납품할 수 있는 그런 업체한테만 발주를 줘야겠죠. 이에 대해 김, 어, 전 물량을 그렇게 줘야 된다는 소리는 아니고요. 어, 어떤 그 전체 물량 중에서, 어, 한 뭐 십오 퍼센트면 십오 퍼센트, 그 물량이 굉장히 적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한 삼십 퍼센트까지 한전에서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한 십 퍼센트나 해주고 있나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어, 김종갑 한전 사장은 한전 발주 물량을 늘리고 있지만 재고가 해결되지 않아 쉽지 않다며 내년에 초기, 조기 발장을 통해서 입주기업의 경영 애로사항을 해결하도록 노력하겠다 이렇게 말했고요. 또한 에너지 기업의 혁신산단 유치와 관련해서는 최근 이 개 업체와 긴밀하게 협의 중에 있는데 그 중에서 한 개 업체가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며 혁신산단에 유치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고요. 우선 구매제도는 십육 개 공공기관협의회에서 정식 안건으로 상정해 혁신산단에서 생산된 제품을 구입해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송금주 국회의원은 직접 생산 기준을 강화하고 공정거래법 위반 소지가 있는 부분은 협동조합 형태로 경쟁력을 갖추는 제도가 있다며 활용할 것을 주문했고요. 대기업과 중견기업 유치를 고민하고 있는 한전의 유치 진행 과정에서 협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특별지원지역업체 재지정은 산자부에 연말에 고시하고 재지정, 지정, 산자부와 청와대 경제수석실에 전달하고 재지정되도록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고요. 이광연 나주부시장은 특별지원지역업체 재지정과 관련해 도와 공조에서 최종적으로 어느 정도 긍정적인 느낌을 받고 있다. 김영록 지사님과 재지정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고, 대기업, 중견기업 혁신산단 유치는 김영록 지사님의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 나주시도 적극 도와 노력하겠다. 이천이십오 년 효촌역에 전철역이 건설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광주 혁신산단의 경전철은 칠천에서 팔천억 원 재원이, 약 팔천억 원 재원이 소요된다며 향후 경전철이 건설될 수, 어, 건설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지만 이에 앞서 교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숙사와 교통비를 지원하는 제도가 있다고 말했다. 한편 이날 빛가람 호텔에서 진행된 전남 나주 혁신산단 입주기업의 간담회는 예상시간을 넘기며 입주기업의 애로사항을 송금주 국회의원 김종갑, 한전사장, 이광연 나주부시장 관련직에 청취했고, 하지만 전남도 관계자는 참석하지 않아 아쉬움을 남겼다 이렇게 뭐 나왔는데요. 와, 이거나 빨리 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경전철 팔천억 들여서 팔천억 들여서 어, 뭐 효촌역에서 하든, 음, 상무역에서 이렇게 내리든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까지 예, 대촌하고 아, 빛가람 혁신도시 찍고 그 다음에 예, 나주역 찍고 영산포 찍고 혁신산단까지 쭉 찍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노동자들이 광주에 있는 근로자들이 혁신산단까지 출퇴근, 평동산단, 평동공단 출퇴근하듯이 나주 혁신산단까지 출퇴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축을 해줬으면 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좋은 소식이 좀 전해줬으면 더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